Let's go. We won't stop, we can't lose. There ain't much we can't do. We won't stop, we can't lose.
육지로 이동하면서 올라가기가 좀 힘든 위치이기도 해요.
그렇죠.
여기서 지금 파람 선수가 지금 발견.
네, 참호 쪽.
브레이커스예요.
음.
참호 쪽이 오래 쓸 수 있는 지형이다 보니까 배팅을 한 거죠.
네, 와, 와, 와.
어, 하마
배팅을 했는데 여기서
하마가
괜찮은데요?
이겨내야죠.
하마가 체력 지금 여기서 삼분의 일. 자, 돌아옵니다.
자, 스포 봐야 돼요.
돌아오는데
아, 근데
아,
오. 자, 서로 지금 기절이에요.
어?
수류탄을 통해서 날아갔죠?
네, 하마 선수 살고 있을 때 이제, 이제 그 투척 물자를 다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이거 밀어내는 방법은 투척 물자 다 쓰면서 밀어내는 거밖에 없는데!
네.
아, 어?
자, 두 명 잡아냈어요.
아!
만두와 레드존.
야, 귀여워, 귀여워. 내가 어떻게든 손 대면서.
자, 나오는 거나 와, 잡았어요.
아, 근데 위치 트레이드.
아. 네, 지켰어요.
자, 걸렸고요.
발작 소리 들리죠?
자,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두 명 있습니다.
이제 어차피 위로 올라가면 저 J자 쪽에서 샷각이 나오니까요.
드럼통 뒤쪽으로 좀 숨었고요.
어, 그냥 하자. 어?
자, 들어와서 하나 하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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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결국은 잡아냈어요.
야.
그쪽에 지금 들어갔으면 안 됐거든요.
자, 커리 좀 외곽 쪽에서 들어가는 아
와.
아!
어택제로.
아니, 아, 예.
이걸 막아하면서.
너무 많이 데미지를 받고 있는 데다가 갈 수 있는 동선을 계속 파악당하고 있는 게 너무 크고, 와!
야, 이거 플레임에게.
어, 이거는 이벤트죠.
예.
이 이벤트를 노리면 어택제로는 입성할 수 있죠.
어?
네.
음.
그래야 편해지는 거 알고 있으니까
네, 와,
어,
붙이는 거, 와!
뒤에 뚫어버리자, 뚫어버리자.
뚫어버렸어요.
아, 근데 공방전이에요.
아, 여기도 장,
공방전이에요.
네.
예, 장군 멍문이 되면 안 되죠, 이건.
자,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자, 서로 지금 사상자가 좀 발생하고요.
땅이 워낙 좋으니까 그냥 배팅을 한 거죠.
네.
어우! 자, 데미지!
어, 많이 맞았어요.
어우,
야!
와!
헤븐!
어차피 너 걸어올 거잖아 하면서.
이 정도의 승부를 본다는 거.
체력 바닥이에요.
예, 일이었어요, 일.
어, 블루 존 들어간 거 아니에요?
네. 자, 위로 던져주고 있는 상황에서 위에 오우!
자, 수류탄.
자, 블루 존 퍼지기 전에 나와서 해야 됩니다.
음.
자, 옆으로 돌고 있습니다. 지금 규민 선수가
자, 살루트가 죽기 전에 해야 되는데, 와,
오우, 헤븐!
야, 헤븐!
야, 이걸 다 끊어요, 헤븐이요?
해주는데요?
그렇죠.
자, 여기서는 오, 에더가 좀 쓰러졌고 디어 선수 혼자 남아있는데요.
어, 어, 근데 이거 바운딩이
어, 수류탄 이거 헤딩으로
야, 이거 맞고 갔어요.
머리에, 예.
피해버렸어요.
야, 이거 헤딩을 했죠?
헤딩슛을 넣어버렸어요.
야, 야, 정확하게
네, 저런 판정이 있거든요.
예!
끝내버립니다. 광동도 티원을 잡았어요.
이제 난타전을 벌여야 되는 건 남쪽에 있는 팀들입니다.
야, 이거 차량 타고 들어가서 그냥 밀어버리죠.
예, 한 명인 거 알고 있어.
비어있는 쪽으로 가서 끊어버리죠.
어.
파이포! 자, 남은 선수 하나.
뻔하죠, 근데 위치가.
솔루션.
위치가 뻔해요.
자, 위에서 하나 솔루션. 바로
야!
자,
찍혔어요. 네.
네.
차량이 있다는 전제에 젠지가 치킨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없으면
오.
어.
망했죠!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네요.
예, 예, 차를, 와!
아, 야, 야, 와.
와!
예.
몸체가 큰 유에이지가 좀 지켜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쟤네 지금, 오!
야!
야, 이거 현이
쳐다보지 마.
예.
자, 이게 한 대도 안 들어가야 되는데 되나요?
자, 웰컴
막내 있는 쪽으로 들어가서 좀 welcome
웰컴 수류탄!
수류탄!
welcome welcome. 자, 쭉 빨랐고.
살짝 빨랐어요.
자, 내립니다. 아예 지금 정리하기 위해서 지금 막내.
자, 들어갈 때. 어!
오, 이거 설마 또.
자, 두 명 기절. 두 명 기절이.
자,
어, 예,
어!
여기서.
예. 야.
근데 결국에는 이쪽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치킨을 먹기가 어려워져요.
자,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너무 어려운 필드예요, 디플러스 기아.
네.
야, 그리고 지엔엘이 포기하지 않고 있어요. 어차피 우리가 들어가지 못하니까.
아,
어허!
오!
벤투스! 아, 연막탄 하나 더 뿌려야 됩니다. 이제는 시간이 없어요.
아,
야, 여기서 지엔엘은 아웃됐고요.
어,
오!
야, 자, 지금 금이 쓰러지고 서울도
서울이!
자,
쓰러졌습니다.
자, 시간!
동기어진이에요. 동기어진이에요.
타이밍은 맞췄거든요?
네, 둘둘.
예.
광동 프릭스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가 그려지게 되는 거죠.
광동은 좀 살렸고요.
네.
자, 와, 수류탄 거리 나와요!
자, 던져주고 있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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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 일 타 이 피 나올 수 있어요.
자, 와와와와, 조금 잡았어요.
야!
자, 추가로 하울.
자, 이거 자, 딱구가 올라가죠?
야, 디플러스 기아 포기할 수가 없어요.
이거 타이밍
예.
네,
나왔죠?
오!
자, 두 명 쓰러진 상황이고.
자, 얇은 나무, 이 한, 한 그루의 나무가 생명의 나무예요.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네, 와, 지씨에이,
야, 지씨에이가 다 잡아먹는데요?
좋은데요?
지씨에이. 자, 들어가서 쐐기를 박아낼 수 있나요? 남은 선수 하나 하나 남았습니다.
자, 킬을 좀 더 챙기면서, 오!
하나. 야, 딱구.
야!
남은 선수 하울 혼자 남았습니다.
네, 그냥 몰려버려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야!
하!
야,
게임
게임 코치
김코치 아카데미.
아카데미!
아카데미! 어, 이거 잡으러 가는 건데요?
음.
디파렉스.
찍어놓고,
야, 지금 바로
아!
아!
물렸어요.
디파렉스.
드라그노프로.
네, 여기서 마무리까지 짓고 있어요.
어! <laughs> 예.
네.
영 선수가 지금 들어갑니다. 지엔엘 들이받거든요.
자, 이거.
알고 있었네요. 오버엠에,
아하.
야, 깔끔하게 끊어냈어요.
아, 좋은데요? 잡아먹을 수 있는 위치라면 마지막 차량 정도?
네, 여기 나와서 나와서 나와 막차를.
어, 바퀴 터졌어요. 바퀴 터졌어요. 바퀴 터졌어요!
자, 중간에 물었어요. 자, 규민 규민.
오, 근데.
자, 바로 지금 응사를.
보면서.
네.
자, 내려서 지금 여기서 벤투스 지금 계속 노려주고 있고요.
아, 이거 달려들자인가요?
네, 아, 살루트 옆구리.
아!
오,
아, 차량 바퀴를 온전히 다 지켜내기가 힘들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음.
네, 텍스터.
야,
야, 하나 끊었습니다.
네, A, 자, 에이케이엠.
레드 존 있어요? 자, 보고 나서
화력이.
아.
어, 야, 서클.
어, 그 서클 위쪽이에요. 야, 위로 쏠렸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어택제로.
어?
어?
어? 뒤에 남은 선수 둘.
디플러스 기아 수습이 되나요? 근데 건너편에 위치해 있어서,
자, 내려가서 어, 등등등. 자, 가다지 멈췄으면 내렸어요.
자, 현
찍어버리기?
현 선수 체력이 많이
체력이 네, 찍을 수 있고.
음.
빠졌어요.
근데 중요한 건 건너편이에요. 아!
야! 디플러스 무너집니다.
야!
네, 이게 합류하지 않았던 딱구가 이쪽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딱 있었거든요.
음. 자, 아즈라가 이쪽으로 오게 되면
지금 아지라 들어가고 있어요.
어?
광동이 좋아요.
예!
자, 들어와 싸워주면
뭐,
방파, 방파제 막아주니까 여기서.
뒤에서 예, 옆구리 좀 찌를 수 있는
어!
야!
상황이고요. 따꾸.
딱구의 수비 좋아요.
이어서 규민 선수가 지금 노리고 있어요.
이게 결국에 일선이
어?
야!
무너졌고, 예.
아니, 쓸어버렸는데요?
자, 여기까지 정리되면 살루트 선수가 건너오는 거는 괜찮아 보여요.
씨씨에이.
네. 야!
와!
와!
규민! 지금 오른쪽에 어, 봤어요?
자, 수류탄 여섯 개 있어요?
네.
살루트?
자, 지금 던지러 나왔나요?
어, 이거 날려야겠는데요?
어, 티원 쪽으로? 아, 티원, 티원 몰라요.
살루트!
티원 몰라요. 티원 몰라요.
이거 예전에 미라마에서 살루트가 혼자 티원 정리한 적 있었거든요?
예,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하나? 네, 자, 여기 다시 하나 지금 던져주고 있습니다.
음.
그때 그 악몽이 떠오르겠는데요?
야, 이걸 활로를 광도 만드나요?
야, 이거 양각을, 양각을 다 방비해요?
양쪽 다 뚫어요? 네.
지금 본대 쪽에서 센티널을 정리해주는 건
네.
야!
힘으로 찍어 누르고 있지만 살, 이게 살루트가 티원을 무지막지하게 괴롭히고 있어요.
센티널 끝. 작전 종료. 네, 살루트가 지금 전담이에요.
네, e스포츠 프롬 대 예, 이 바위 위로 올라가가지고 찍어버릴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보니까 그걸 한번 노려서 여러 각도로 한번.
살루트가 전담입니다.
어,
어우, 그 들어와서
아니,
에미사고, 에미사고.
와, 야,
에미사고?
야!
오르카가
<laughs>
역시 예, 역시 보급 무기예요.
야.
예.
네, 저 오르카가 좀 들어가서 지금 완전히 정리해버렸습니다.
이거 지금 라스칼의 위치를 모르나요?
더!
오!
와, 아, 이거 몰랐어요.
야!
자, 섬광탄 먹여주면서 자, 억지로 내려가겠다는 거예요.
네네. 그냥 떨어지면서!
네, 자 내려와서 지금 오르카.
자, 나 보급 무기인데 그로자인데
네! 오르카? 자, 내려오면서!
자, 야, 야, 야.
다리가 부러져도 괜찮아요.
그렇죠. 솔루션 지금 들어갑니다. 자, 내려와서 지금 솔루션 해결책은 제시해 줍니까?
솔루션이 네, 옆에서 봐주면서 위쪽에서 떨어지면서
솔루션 답을 주나요? 야, 야, 그냥
야, 오르카!
오!
오르카가 아니 오르카가 지금 위에서 찍어 눌렀는데
위에서 찍었어요.
자,
오르카가?
이쪽만 뚫리지 않는다면 이 스포츠 프롬이 마지막까지 지엔엘과의 싸움을 볼 수 있거든요.
네. 야, 로키가
아!
아!
끊어버리죠.
시간을 안 주는데요. 로.
예!
스크래치를 냈어요.
너리를 잡고 나 이 등 할 거야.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요, 두 팀 다.
음.
네, 지엔엘이 치킨 먹고 자, 우린 여기 이 위
네.
야!
차지하겠다. 자, 예측하기 좀 힘든 상황인데
예, 차이.
자, 견착해놓고.
조수석에 조수석에서
자, 위에서는 여기서 오오오오
자, 위치가 달라지니까, 헤드라인 위치가 달라지니까
쏘점프!
자, 들어가 쏘도포 여기 어디 보이냐 보이냐?
빵빵!
야!
자, 끝까지.
긴장감이!
예, 자, 여기 오르카.
예?
킬러 웨일.
근데 오르카는 또 혼자 살아남았을 때 기가 막 아!
네, 보여주나요? 야, 아, 영에게 지엔엘에게 지엔엘 e스포츠 마지막 싸움을 이용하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치킨의 주인공이 됩니다.
야! 지엔엘 e스포츠! 티원 입장에서 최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
지금 다 지금 들어간 상황에서
야, 그래서 빨리 승부 보는 거예요.
자, 공방전이 됐고,
자, 위키드 아쿠 파이브
네, 타입의 에미사고도 이럴 때는 또 근접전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음,
확킬까지 지금 내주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살립니다. 빠르게 살려요. 여기 센티널 위에서 지금 내려오는 오버엠 선수들 노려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광인
광동의 차량 행렬을 보고 나서 아, 여긴 먹혔다 라고 생각해서 저 위치를
어우! 야!
지엔엘 자, 이거
가, 가져간 건가요?
너무 중요해요.
셋을 쓸었어요.
지엔엘은 기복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했었는데 완벽한 수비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나 혼자 남았습니다. 네,
이제 급할 게 없거든요.
어, 이거 네, 아군이었어요?
굉장히 오 깔끔하게. 네, 와와와와와 와 지엔엘.
야! 한 가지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모두가 비상호출을 타서 들어가는 단계에서 혹시라도 확킬을 시켜버리면 지금까지 그려놓은 모든 그림이 찢어지거든요.
야, 아, 야야야야야야야, 아, 위에서 그림 한 장이.
아! 아이고! 찢어졌고요. 추가적으로 끊길 수도 있어요.
네,
위험합니다, 지엔엘.
자, 부동산은 마감이었기
자, 젠지가 지금 근처에 있고요. 지금 여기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때문에
야,
자, 위에서 떨어지고 있는 지엔엘, 지엔엘.
어떻게든
트위스트, 트위스트! 틀어야 돼, 몸을 비틀어야 돼.
아, 테크.
아!
지엔엘은 지금 맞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이사를 통해서 생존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뒤잡고 지금 들어가서 디어 선수 끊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광인.
음,
티원도 이쪽을 계속 기웃기웃 거리니까 광동도 어느 한쪽에 힘을 주기가 애매한 거예요.
지금 나무 쪽에 붙어 있습니다. 지금 디엘.
야,
음.
자, 한 명 지금 기절 중인 상황에서 지금 살리는 움직임.
자, 시간 끌기.
자, 티원이 움직이고 있어요.
자, 시간 끌기예요.
자, 위에 싸움 거는데, 오!
오, 이거!
야, 하마가 물었습니다.
아, 아마 어, 그리고
하마 시동 걸어요.
와!
체, 체력을 못 감았어요.
하마가 둘 물었어요.
이엔드가 아까부터 체력을 못 감아서 야, 이거
네.
난리 났어요.
티원 또 위기인데요?
저 레이닝 선수 지금 혼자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예.
야,
아, 정리!
자, 티, 자, 누워있는 거 체크했나요?
하마가!
음.
그러면 바로 찍히는데요, 또.
하나씩 하나씩 팀들 제거하고 있어요.
아!
이거 보세요.
디바인 티엠 쪽에 기절을 만들지 않는 이상 절대 들어가는 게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장구가 지금 누웠는데 연막 뿌려져 있고요.
어?
여기저기서 난타전인데요?
이러면은 광동이 더 좋아요.
예, 들어가야 돼요.
예!
자, 길을 좀 열기 위해서 지금 계속 여러 군데 싸움이 펼쳐지고 있고.
자, 연료통 터트려 놓고 진입 못하게 막아놓고.
아, 그래서 추가 기절 이글하우스
그래서 어우!
야, 좋은데요.
좋은데요?
세팅이 괜찮아요.
예!
야, 이거 다 터져요?
네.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가 입성했어요.
자, 그래서 이, 오, 또, 또, 또!
야, 진짜 명장면 제조기.
이노기 시작하는 드라마 만들어내나요?
아, 근데 위치가 특정이 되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서 너무
아!
아!
노리고 있었어요. 플로우 선수 지금 정리했습니다.
게임코치 아카데미가 달려드는 타이밍이 좋아요!
음
네, 디팀 무너지죠? 바로 정리.
게임코치 아카데미 지금 찌르는 타이밍 너무 예술인데요?
투자를 잘하고 있습니다.
이글하우스 들어옵니다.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네.
여기 아제라가 있습니다. 막내.
자, 수류탄 좋아요.
자, 오, 야, 들어오는 거 지금 바로 기다리고 있다가 하나 끊어내고 있어요.
어! 이게 웰컴 수류탄에 어,
블루 존
예,
어,
좋은데요?
블루존까지.
화장실 안에서 큰일 나요.
네, 자 여기서 어, 어?
예?
찌릿찌릿 버틸 수 있나요?
자, 체력 체력 지금 서로 감고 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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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가워, 아, 따가워.
자, 브레이커스는 아, 자, 한 명 지금 정리.
어, 타이밍 좋아요. 타이밍 좋게 잘 맞췄습니다, 일단. 네, 광동이 지씨에이만 막아내면 우리가 치킨을 먹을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이쪽으로 다 뭉쳤습니다.
음. 어, 데려가?
네, 와, 이거
어딜
야!
데려가요. 그냥 여기 규민이 그냥 와서,
데려가? 음.
야, 동료애를 보여줬는데.
예, 진짜 하늘로 데려가요. 그냥 가서.
어,
아, 또 들어가요.
아,
해븐도!
해블. 뒤에 지금 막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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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기다리고 있다. 데미지 데미지 들어가네.
헐레벌떡, 헐레벌떡.
오른쪽인데요.
아, 만두!
아!
자, 만두가 지금 들어가면서 플레임이 지금 잡아내고요. 혼자 남아있어요.
자, 확킬 내고 아래쪽으로 도망온 게임코치 아카데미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피난나 있습니다. 일 대 일. 일 대 일인데 지씨에이까지 지금 고!
네.
지씨에이도 지금 말려요.
어, 말려 들어가는데요?
슈퍼팩트가 잡아냈어요.
자, 벤투스 승부 보나요?
자, 위로 들어가면서 이제
야!
오!
벤투스 지금 삼 대 일 대 일이에요. 아!
야!
그렇죠!
요?
뭐 유효탄 없었지만
네.
예, 데미지는 들어갔어요.
예, 예.
데미지 들어가서 지금 체력이 좀 빠졌기 때문에 자, 광동 치킨각으로 경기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연막탄에 촘촘히 뿌려가지고 주유소각을 없애야 되는데
네.
네.
연막탄에 아직 여유가 있거든요. 그렇죠?
삼 대 일 대 일이에요.
자, 본인들의 피격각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요.
아니 지금 외곽 쪽에 창고로 스며들어가고 치킨까지 가져갑니까 광동?
야, 그래서 네, 우리도
아, 점수 안 주겠다.
네.
지금 일 위 노려야 되니까
예, 와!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국내 최강의 팀의 면모를 이번 경기 보여주면서 깔끔하게 치킨을 가져갑니다.
It could all change in a second. It could all change in a second. Everything beautiful that you built.
그냥 한 명이 있으니까 디플러스 기아가 과감하게 올린 건데 아니
네, 자 위로 언덕 위쪽에서 올려서
아,
포에망을 쳐놨어요.
싸워요. 자, 고나 있어요, 고나.
자, 이건 고나 선수가 한 두 명 정도는 끊어줘야 돼요.
자, 고나 봤어요. 얼굴 마주쳤는데요.
그런데 먼저 꺾이면!
아, 근데 아이언 사이트?
네, 들어간 상황에서 아, 여기서는
먼저 꺾이면!
아이언 사이트가
아, 셋이 와요.
아,
아!
셋이 옵니다.
근데 오르카가 까치 선수를 눕혀줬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서 숫자를 맞춰줄 수는 있거든요.
예. 이게 차 뒤쪽에 한번 의심해서
오, 까치.
레드 도트 뭐 혹은 공격 투척 물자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두 명, 세 명 끊어내는 거 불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또 총기도 엠포예요. 그렇죠. 이거는 손절이 맞아요.
음.
티원 입장에선 할만해졌습니다.
음.
네, 그 중심부 쪽에 좀 위치해 있는 상황이고 젠지 들어옵니다.
어, 근데 잠깐만 이사를 했어요?
어, 어디로요?
어?
아니, 그러니까 물이 걸려 있으니까 아래쪽에 좀 배팅을 더 해보겠다.
예, 예. 좀 더 안쪽으로.
네.
네,
자, 하우스 쪽에 지금 들어와 있더라. 아, 오르케
야!
좋은데요.
잡았습니다. 어, 뭐예요?
저 없다고
옆집?
자, 바로 지금 옆집으로 좀 내렸어요.
생각하고 들어온 거거든요. 예, 없다고도 알고 들어왔어요.
네, 이노닉스가 하나 지금 오다가 이제 폴라베어 선수를 지금 낚았죠? 옆에는 티원 있고 센티널까지 해서.
네. 군주예요.
야, 야,
어, 이거 어,
아.
어, 뒤요?
잠깐만요.
어, 아, 이거
이거는
예.
들어오면서 자, 이노닉스님 막아야죠.
어, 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
오, 예.
자, 쪽창문.
자, 던져서 지금 압박하죠. 자, 안쪽에 좀 들어있는데 하나 더,
쪽창문 섬광 던져놓고 수류탄.
하나 더.
하나 더 들어가서 이제 데미지까지. 오, 살루트 헤더.
야. 아니 근데 이 게임 피티를 정리하는 그 구간에서 이렇게 부드럽게 정리가 되면은 젠지도 어 약간 겁이 나기
네,
어,
시작해요.
그렇죠.
왜냐면 렉스가 지금 피시캠프에서 낚싯대를 던져놨는데 아니 이게 사람이 들어올릴 수 있는 물고기여야지 물, 물, 물고기면 안 돼요.
와, 이거 하마. 네, 자, 물속에 하마까지 잡았어요.
지금 끊임없이 렉스는 낚싯대를 던져야 됩니다.
음.
야, 디플러스 기아도 속도를 잘 내주는데 어?
뭐죠?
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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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서?
어?
그래도 디플러스 기아가 어느 정도 소동이 있긴 했지만 잘 막아냈는데 성공을 하나요?
야, 결국에 아, 장고 혼자 남았어. 와, 지금 혼자 남았어.
어 근데
자, 다른 팀 오나요? 다른 팀 오나요?
어, 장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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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 끝나요?
다른 팀 오나요? 저 세 명이 쓰러졌습니다. 지금 까치, 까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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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까치 나부터 나부터.
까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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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거기 말고
야, 야, 어디, 어디, 야,
어, 연막 때문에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비켜봐, 비켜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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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야야야야야
아, 좋아.
아! 연막 때문에.
지금 누구 누구 지금 여기서 하울, 하울, 어, 하울 됐어. 아, 아, 슈퍼
어!
야!
백대.
차 터졌어요.
근데 어딘지 모르잖아요.
차 터졌어요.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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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안 돼요.
차 터졌어요. 차 터졌어요. 뻥! 우와!
아!
아, 꿈이 사라지고 말았어요. 혼자 남아 있습니다.
한 번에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수류탄. 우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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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 헤더 내려!
광동도 지금 편하진 않습니다.
오우. 자, 지금 발포,
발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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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포가
야.
발포, 와!
와! 그냥
아, 근데 발포가 잘 막아주긴 했는데 스플릿이 너무 돼 있는 바람에 이거
예.
네.
젠지의 그 비닐하우스 털렸는데요.
지금 여기도 광동도 지금 들어가면서 디티엠.
네.
자, 토시가 막아준다면.
딱구.
근데 뒤쪽에서 사격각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딱구는. 아, 데미지.
어!
어, 젠지의 비닐하우스 싹 다 털리기 일보
아니
자, 규민이, 규민이.
직전이에요.
이거를 버티는 건요. 현 시점에 신이 와야 돼요.
네, 자, 스텝, 와.
아.
지금 광동 입장에서는 순위 포인트를 더 챙기게 되면서 나중에 쏙쏙 빼먹는 킬 이런 것도 챙길
음. 어, 이거
네, 뒤로 움직이기 시작하나요?
수가 있거든요.
기절각, 기절각, 스틸각 노리는 거 아닌가요?
예.
하나, 규민.
규민!
아.
자, 둘,
규민!
야, 수박서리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둘. 자, 위치 하나, 위치 하나. 지금
음.
예.
여기도, 어, 루어.
아, 맛있다.
어느 쪽에 힘을 주고 hit and run을 해야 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오우. 자, 막내
아,
적당히.
수류탄 들어갔어요.
네.
오,
기어!
어!
기절은 못 만들어냈어요.
자, 발포.
음.
네, 하우스 쪽에 좀 누워 있고 지금 여기서 이제 문제는 자기장.
예.
하지만 찍어놨어요.
아우, 야, 이거.
아하. 음.
와, 여기서 끝까지 낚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야, 아즈라 펜타그램이 트레이드 각을 잘 봤죠?
야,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깔끔합니다. 이걸 티원이 다 버티면서 시간을 벌고 사 인 스쿼드를 유지한다면 치킨 싸움에 참전할 수 있겠지만, 어?
네. 자, 던져주고 좀 여기는 여기는
전파방해 배낭인가요?
네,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조금 더 좀 버텨내고 있어요. 자, 썬데이.
자, 연막, 자, 연막.
이야, 데미지가!
어, 체력 체력 체력. 어, 야, 어.
아하하!
아!
마지막에 쓰러지고 말았어요.
저희가 오랫동안 서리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안 팔아, 안 팔아 하면서.
아!
썬데이.
너무 아프게 맞고 있어요!
네, 지금 파,
다 그냥 여기서 이제 뽑아버리고 있어요.
예!
판매 의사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냥 다 밀어버리죠.
네, 그냥 공짜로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자, 문제는 여기 지키고 있는 좀 여덟 명의 적들이 있어요.
아, 자, 이거 지원 자리까지 먹어주면서 각도 벌리기.
예. 어?
아즈라?
잠깐만요. 근데 아즈라의 선택은 너무 급한 거 아닌가요?
예, 예, 같이 가야 돼요. 예, 같이 가야 되는 것도 있고. 야, 어, 예, 예, 먼저 돌았어요, 먼저 돌았어요.
어, 밀어요. 어, 야, 야, 이거 뭐야? 아야야야, 아즈라 쳤어요.
와! 아군을 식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즈라 펜타그램!
네, 아군을 쳤어요. 자, 뒤에서 자 끊어내고 냈는데
잡긴, 잡긴 잡았는데.
근데 아직까지 포탑 한 명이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두 명 기전. 네.
그래서 부수러 갑니다.
음.
어, 어 근데 포탑 한 명이 위키드예요.
어? 자, 한 명 끊어내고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저 들어갑니다.
어, 야, 야, 차로.
와!
와!
자, 씨엔엘, 씨엔엘.
야!
자, 밀어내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한 명 남았죠, 씨엔엘.
어, 그래서 이게 아즈라의 그 배팅하는 타이밍이 좀 의아했거든요.
네. 자, 지금 위키드 오잖아.
야!
씨엔엘 e스포츠 오늘 하루에 두 마리 치킨 얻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씨엔엘 e스포츠!
성적을 내는 것밖에 없죠.
그렇죠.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네.
딱구!
야!
아니, 딱구 오늘 폼.
아이언 사이트 스카노?
미쳤는데요.
아니, 오늘 딱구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데 오프라인 무대에서.
자, 이건 태워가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네,
그 각이
더.
썬데이.
나오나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아, 안 돼요.
들쳐업고.
이거 포기해야 돼요.
아, 이거 둘, 둘 다, 둘 다. 하고 싶다.
무빙!
나 때려올려.
무빙! 무빙!
좋아라. 살고 싶다.
조금만 더 와봐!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여기서 들어오는 순간 원 플러스 원이 됩니다.
어?
조금 더 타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막내.
음, 한 명 정도?
자, 광희.
야, 복수하는데요.
어, 야, 이걸?
디엠알이 <laughs> 장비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
예. 어, 아이고,
아!
와.
솔루션에게 썬데이 갑니다. 혁성 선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차량이, 어?
자, 지엔에 들어갑니다. 어, 이거 낚이면.
아, 아직까지 확킬이 안 났어요.
네, 하나.
예, 넘어가야 돼서
체력 절반입니다.
네, 타고,
어,
트레이드 좋은데요.
와, 어, 좋아.
야!
거든요.
어, 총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규현이, 자, 빼꼼,
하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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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
자, 규현에게는 아픔이 있는 주소,
두더지.
예, 그렇죠.
<laughs>
주유소인데요.
빼꼼.
예, 예. 어, 규현.
어, 이거 동아리 맞았어요.
어?
야, 택균이 잘 빠져줬어요.
네, 자, 뒤, 뒤로 돌아오면서 디파렉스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디파렉스.
자, 이거는 택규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나 좀 잡아내고요. 일 자, 여기 뿌려놓죠.
자, 그리고 나오면서 어, 위치는 파악을 했는데 빠르게 지금 트레이드 해줄 수 있는 위치가 아니거든요.
하나, 하나, 어, 등. 예.
음, 위키드가 툭.
자, 뒤에서 쏴주고, 어, 귀현은?
아,
디파렉스 선수, 이 선수 경기 개인 능력이 출중하지만 이건 좀, 예, 좋습니다.
스텔라, 어, 어택제로 좀 피해가 좀 발생했습니다.
음.
자, 물리면서 뒤에 선수까지 아웃됐고요.
자, 받아칩니까? 지금 여기 로키 선수 한 방이 좀 있는데요.
네.
네.
오버하면 아웃됐고요. 둘 남았어요.
자, 아즈, 아즈라가 정리하는 그 수확의 시간에서 부수적인 피해가 좀 있었죠.
어, 그렇네요.
네, 디플러스 기아 이글하우스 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네.
자, 이노닉스.
오! 자, 이노닉스 로키 지금 둘이 남았습니다. 레전드 둘이 남았어요.
네, 어렵지만 어떻게든 풀어내면서 in circle을 보고 순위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곳까지 가야 되는데 그 길이 너무 험난해요.
디플러스 기아 차량 챙겨서 다른 데로 도주해야 됩니다.
어, 네.
네, 오, 까치!
네, 차량이 중요한 것 같아요.
싹 다 지금 끌어내면서요.
같이 좋은데요?
네.
여기까지의 정리 수순은 너무 잘 가져가고 있죠. 브레이커스까지 잡아주면 깔끔할 텐데 하울이 체크.
음.
네.
오!
자, 차가 있다면 역으로 돌려야 돼요.
자, 들어가는 거죠.
티원의 그 컨테이너는 정직하게는 못 밀어요.
로키 선수의 대모험이 시작됐습니다. 혼자 남아있거든요.
자, 미리미리 쏘면서 아,
네, 없어요 지금.
아하. 네.
자, 그래도 잇몸이라도 막 써서 두 대.
차 하나로 그냥 어떻게든 한번 가보자.
네, 피가 나도 어떻게든!
예, 피가 철철 나도 그냥
가서 지금 활로 한번 찾아보자.
네.
임플란트 끼워 넣어가지고 어떻게든 치과 가서 막, 막 만들어야죠. 어떻게든 지금 여기 타계에 나가야 되거든요.
네.
아, 저거는 안 돼요.
아, 잇몸이 터졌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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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저건 안 됩니다.
네.
아, 야, 근데 디플러스 기아 이 상황을 포기하기 너무 아깝거든요.
아!
음.
광동 프릭스가 쳐다보고 있으니까 못합니다, 이거.
음,
계속
네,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너무 어려운 거죠.
티원이 노래 보고 있는 상황에서 어, 장부가 지금 뛰어들어가는데요.
아, 이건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이거밖에 그냥 수가 없으니까 뛰쳐나가 본 건데 게임 피티도 본인들이 당한 게 있으니까 디플러스 기아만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파람. 음.
이제는 in circle을 보기가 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지금
까치가 쪼아 먹었어요?
예?
자, 파람을 지금 쓰러뜨렸습니다.
자, 연막, 연막다리 펼쳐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그 공간 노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코코?
아쿠파이브 선수가 바퀴 쳤고요.
그리고 티원 쪽에 기절이 올라왔다?
근데
디플러스 기아가 일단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이
네.
네.
조금 더 만들어지는데요?
티원의 시선을 지금 바꿔놨고.
예! 벤투스가 아웃이 되면 순위 포인트도 더 얻을 수 있겠고요. 자, 아, 방법이 없어요.
네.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요.
방법이 없어요.
예, 이거는 지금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이게 맞죠?
네.
자, 이 싸움을 뭐, 많이들 기다렸어요.
어, 들어왔어요.
네.
모든 팀들이 이 싸움 기다렸거든요.
네, 두 팀의 싸움, 젠지와 티원.
그러면 대거 이동해야죠. 광동도
와!
야!
지금부터 뒤쪽으로 붙이면서 안쪽에 제거하고 젠지의 뒤를
네.
네.
칠 텐데.
자, 헤븐도 지금 플레임을 지뢰 제거.
예.
자, 그러면은 발포가 한번 끊어줘야 됩니다. 발포가 끊어주게 되는 광동 프릭스의 어떤 좋은 흐름 자체를 무너뜨릴 수
어?
네,
있어요.
그리고
날개를 하나 지금 부러뜨렸거든요.
자, 까치까치!
이거 티원 한 명 남지 않았나요?
자, 살루트 쪽으로 수류탄 던져주면서 견제 계속하고 있고, 어, 야야,
네. 오, 렉스!
아, 렉스의 위치가 기묘해요.
기다리고 렉스 쟤는
렉스!
기묘해요!
낚았어요. 젠지.
사 인 스쿼드 유지.
네, 데미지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한 명 더 기절.
살루트 발포가 지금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정리해야 될 적들이 젠지도 어느 정도 숫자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전열을 한번 가다듬고 게임을 하는 게 중요할 것
음.
네,
같습니다.
야.
탑 쓰리로 향할 수 있는 팀들도 있어요.
자, 이거 잡아내고!
어.
자, 끌어내고 있는 서울.
결국에 서울이 점자기장 안쪽에서 숨어 있는 게 끝까지 이어진다면 광동과 젠지의 싸움을 더 부추겨야 되거든요, 까치가.
네, 오!
아!
자, 헤븐에 걸렸습니다.
예.
예, 광...
응원해야 돼요, 이제.
한 수 한 수가 심리전이 대단합니다.
렉스가 바로 앞에 있어요.
필드 게임!
자, 헤더가 중요해요.
자, 렉스 오늘 중간중간 잘 끊어냈거든요.
자, 헤더가 끊어준다면 분해.
자, 바로 앞에서
오!
와!
헤더 하나.
자, 살루트가 없을 때 헤더가 해주고
음.
네.
앞쪽에서 헤븐과 규민이 흔들어준다면
서울 안 쏴? 이걸 안 쏴?
네.
계속 얘기하는 거죠.
네.
균형이 깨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밸런스가 깨질 때까지.
자, 위치 바꿔주면서
그래서 응 안 쏴!
서로.
응 안 쏴!
오, 위치 바꿔주면서
자, 쏴야 돼, 쏴야 돼, 이제
안 쏘면
풀리자 풀리자.
쏴야 돼, 쏴야 돼. 아, 쏴야 돼.
죽어야죠!
발표에게 정리. 자, 던져주면서.
자, 이게 경사다
어, 에더 위험.
야,
보니까
어,
규민!
경사다 보니까 그냥 몸을 그냥 내밀 수는 없는 거예요.
예. 발포가 풀어주나요?
네, 자, 발포가 해줘야 됩니다. 발포가 해줘야
발포가
발소리 다 냈는데
돼요. 자, 위에서 발포 하나.
발포가 하나.
발포!
발포
야,
아!
헤더.
일 대일.
자, 헤드헌터 토시와
예.
자, 나왔어요. 야, 여기서
광돌
그리고 헤더.
헤더냐?
돌풍 헤더!
헤더 헌터가 될지.
자, 도신의 헤더. 자, 들어갑니까?
자, 여기서 너무 중요한 치킨이에요.
헤더니 마무리 짓으며 어, 걸려 옆으로. 토치 돌아요.
너무 중요한 치킨 구도예요.
자, 한번 무리하면서
성강!
성강 잘 들어갔어요. 성강 잘 들어갔어요.
무리하면서 위로 들어와.
와!
젠지
젠지!
마지막 토시 헤더를 잡아내면서 팀에게 치킨 안겨줍니다.
One, two, bust a move and show them what I really do. Like. Let's go. We won't stop, we can't lose. There ain't much we can't do. We won't stop, we can't lose.